안녕하세요. 저는 리오틴토 코리아와 삼성역 모임을 섬기고 있는 최영란입니다. 먼저 BTC 훈련을 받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훈련을 통해 누린 유익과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저는 2008년 여름 모임에 나온 후 이듬해 2009년 BTC1 훈련을 받았는데 BTC1 훈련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초신자로 모임에 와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시는 지체분들을 보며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게 되었고, 저 또한 그러한 삶을 살고 싶어서 1단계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후 5년 후인 2004년 봄 BTC2 훈련을 받았고, 그리고 올해 2015년 가을 BTC3 훈련을 받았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제가 올해 초부터 지역 모임의 자매 부대표를 맡은 후 모임 지체들을 더 잘 섬기고 리더십을 배우기 위해 BTC3 훈련을 받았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제가 훈련을 받으며 배우고 누렸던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전도와 교제의 기쁨을 다시금 회복하며 은혜를 누렸습니다. 재생산, 재재화를 이루기 위한 전도와 양육을 통해 다시금 전도의 기쁨과 한 영혼에 대한 가치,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었으며, 무엇보다 핵심 제자 양육, 기초 양육, 제자의 기초 양육 등 세 부분의 양육으로 재생산과 재재화라는 포커스에 맞춰 충성된 제자 양육을 위한 강의를 듣고 실천하였습니다. 저는 회사의 상사분과 기초 양육을 하였는데, 이분은 왕년의 신자로 한때는 뜨거웠던 신앙의 열정이 있었으나 지금은 교회에 비판적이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있지 않으셨습니다. Follow-up 시리즈로 믿음의 기본을 점검한 교제할 때 이분은 그 시간이 참 평안하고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형제님을 보며 베이직과 공동체의 교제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 훈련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영적 교제를 이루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영적 회복과 더 나아가 저와 같은 비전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관계 전도를 하면서 만난 분들도 생각납니다. 출산휴가로 와있던 친정 주인집 딸, 육아의 어려움을 들어주고 복음을 전하니 순적히 영접하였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매였지만 이 자매의 모습을 보며 정말 사람의 마음속엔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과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찾고 싶어 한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회사 사장님, 추석 연휴 때 사무실에 출근해 우연히 만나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 생각하고 전했던 일. 안타깝게도 할 일이 많고 바빠 영접을 거절하였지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거래처 송과장님, 복음을 전하려고 휴가를 내고 찾아가서 가정의 어려움을 격려하고 기도해 주었을 때 눈물을 보이며 감사했던 일. 친정 오빠, 불나방 같던 삶을 정리하고 지금은 금주, 금연의 삶을 살고 소박한 개인 사업을 하는 것을 보며 마음이 짠하기도 했지만 예수님 믿는 지금의 삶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까칠한 직장 후배는 최근 결혼 준비로 주일 예배도 참석하지 못하고 있었던 후배는 평소 그리 친하지 않아서 전도를 못하고 있다가 우연찮게 성령 소책자로 전했을 때 펑펑 울면서 지금 자신에게 너무 필요한 말씀이었다며 감사했던 일 등 관계 전도를 통해 저는 다시금 제 인간적 판단을 회개하며 온전히 주님의 도구로 순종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핵심 순원 양육을 위해 순원인 자매님과 늦은 시간까지 만나 맨투맨을 하면서 함께 이 길을 갈 수 있다는 기쁨에 감사하였고, 무엇보다 힘들고 피곤한 상황 속에서도 순종과 기꺼이 맨투맨을 하는 자매님이 있어서 훈련의 어려움도 사역의 어려움도 모두 잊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훈련을 통해 그룹 전도의 기쁨과 함께하는 동역의 의미를 마음 깊이 깨닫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훈련 과정 중에 했던 그룹 전도는 훈련 순장님들과 훈련 동기들의 기도와 협력을 통해 누린 큰 도전이요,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사역의 새로운 은혜를 누린 기회였습니다. 소중한 만남, 풍성한 잔치라는 초대장을 제작하여 직장 동료들을 초청하고 사회, 찬양, 율동, 간증 메시지 응답지 등 모든 준비와 역할을 분담하여 진행하면서 그룹 전도를 통해 BTC3 훈련의 유익과 저 자신에게도 주님과의 소중한 만남의 시간이 되었고, 진행된 그룹 전도는 말 그대로 말씀과 교제, 나눔의 풍성한 잔치였습니다.
저는 큰 규모의 초청잔치를 두 번 치르면서 자연스레 영적 리더십과 동역을 배우게 되었고 6명의 훈련생들 모두 각자의 역할을 맡으며 동역함으로 30명 대상의 집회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말씀, 기도, 전도 교재의 베이직 습관화로 큰 유익을 누렸습니다. 꾸준한 말씀 읽기와 묵상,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 전도를 통해 그동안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들을 점검하며 다시금 영적 베이직을 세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결코 지나치지 않은 영적 베이직. 이제 다시 제 삶의 체질화되어 영적 전쟁에서 당당히 승리할 것을 다짐해봅니다. 저는 이번 훈련을 통해서 BBB 비전을 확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BBB에서 7년의 시간을 보냈지만 이렇다 할 영적 재생산 열매가 없었고 미지근한 열정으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던 제자 선발의 과정을 배우고 토의하면서 제 사역의 문제점을 점검하게 되었고 주님의 사역 원리를 배우면서 이제 저도 주님께서 전도하셨던 그 모범대로 사역에 적용하며 제가 섬기는 삼성역 모임의 형제 자매들을 세우고 지체들의 필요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훈련 순장님들과 본부에 계신 간사님들을 보면서 인간적으로 더 가깝게 느껴지고 순장님들의 비전의 삶이 일상으로 다가올 수 있게 됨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삼성역 모임에선 가늘고 길게 사역한다는 얘기를 하곤 합니다. 저는 이 말이 불같은 열정은 아니지만 끊임없이 떨어지는 물방울처럼 생각돼 좋습니다. 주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 저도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전쟁터 같은 직장에서 위생병처럼 치료하고 영적 목숨을 구하는 사람으로 가장 작은 교회인 가정에서 따뜻한 아랫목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BTC3 8기 훈련의 키워드인 재생산, 제자화, 영적 리더십, 동역의 삶을 이루어 평생 제자의 삶을 살 것을 결단합니다. 우리에게 사역의 길을 보여주시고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힘든 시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한 우리 BTC3 동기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하고 계신 형제 자매님들, 우리 평생 이 길을 같이 갑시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희를 붙들리라. 감사합니다.